꿈꿔왔던 나만의 영화관, 이젠 현실로 만들 수 있어요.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 화이트에디션으로 공간을 특별하게 바꿔보세요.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라 이동도 쉽고 공간 활용도도 높아서 집 어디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 수 있답니다. 풀HD 해상도에 스마트 기능까지 더해져 OTT 서비스도 편리하게 즐길 수 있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 셀프 설치도 간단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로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여보는 건 어때요? 자유로운 이동성은 기본, 스마트 기능으로 OTT 서비스도 맘껏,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덤으로, 간편한 셀프 설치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췄으니 더 망설일 필요 없겠죠? 내 방 어디든 영화관을 만들고 캠핑 필수템으로도 딱, 자취방에도 안성맞춤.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어볼까요? 이사 후 티비 놓을 공간이 애매했는데 와이드무빙뷰 삼탠바이미 덕분에 고민 해결. 원하는 곳 어디든 옮겨다니며 볼 수 있어서 너무 편하다는 후기가 있네요. 화질도 생각보다 괜찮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도 문제없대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 보고 있다니 정말 탐나지 않나요? 침대에 누워서 영화 보는 로망을 실현했다는 후기도 있어요. 각도, 높이 조절도 자유로워서 세상 편하게 볼 수 있다네요. 화질, 사운드 모두 만족스럽고 몰입감도 최고. 다만 너무 오래 보면 목이 아플 수 있으니 자세를 바꿔가면서 시청하는 걸 추천해요.